안녕하세요, 여러분. 율쌤입니다. 자, thực hành tiếng Việt B 계속해서 우리 지금 내용 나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항상 먼저 베트남어 뽀개기에서 내용 다운받아가지고 본인이 먼저 한번 내용을 숙지하신 다음에 영상을 보시는 게 훨씬 좋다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꼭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Thế là hôm nay chúng ta sẽ bắt đầu. 그럼 바로 한번 내용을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chủ đề ngày hôm nay là người đàn ông tốt bụng. 오늘의 주제는 người đàn ông tốt bụng이라는 내용입니다. 자, người đàn ông이라는 건 무슨 말일까요? 자, đàn ông은 남자를 얘기하겠죠. 그래서 người đàn ông 하면 남자 사람, đàn ông이 남자니까. 자, tốt bụng 하면 여러분 마음씨가 좋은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마음씨가 좋은, 굉장히 착한, 어, 친절한 그런 마음씨가 좋은 남자에 대한 얘기가 되는데요. 자, chúng ta sẽ xem nội dung. 우리가 바로 내용을 한번 볼게요. Chú Bình, chú của Nam sống ở nông thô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chú Bình, 그러니까 빙이라는 아저씨예요. 이게 아저씨일 수도 있고요. 실제로는 삼촌이란 뜻도 되겠죠. 자, chú của Nam, 남의 삼촌인, 남이라는 아이의 삼촌이에요. 인 빙 삼촌은 sống 살아요. 어디에서 사냐면요. Nông thôn, 농촌에서 살고 있습니다. Năm nào vào mùa hè Nam cũng về thăm chú trong vài tuần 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여러분 계속해서 나오죠. 완전 긍정형 A nào, B cũng C라고 얘기를 하면 무슨 말이었어요, 여러분? 어느 A든 간에 B는 역시 C를 한다라고 써져 있는데, 자, 한번 밑줄을 치면서 얘기를 좀 해볼까요? 자, năm nào 어느 해이든 간에 vào mùa hè, mùa hè면 무슨 계절이죠, 여러분? mùa hè, 여름이죠. 여름에 어느 해이든 간에 이 남이라는 아이는요, 역시나 về thăm, 그죠? về tham은 여러분 방문하러 가는 거를 의미합니다. 누구를 방문하러 갑니까? Chú, 이 삼촌을 방문하러 가요. Trong vài tuần. 이런 vài는 몇몇이란 뜻이죠. Vài tuần 해서 몇 주 동안 이 삼촌을 항상 만나러 가요. Hai chú cháu thường đi dạo với nhau rất vui. Hai는 숫자 이죠, 여러분. Chú는 아, 삼촌, 그리고 cháu는 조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두 명의 삼촌과 조카는요, thường 보통 đi dạo 하면 산책하다라는 뜻이에요. Với nhau 서로 서로가 서로 서로 함께 산책을 하러 갑니다. 그런데 굉장히 rất vui, 굉장히 즐거워요. 서로 산책을 하는데요. 굉장히 즐거워요. Có một điều rất lạ là bất, bất cứ lúc nào chú Bình cũng vẫy chào những người chú gặp trên đường 이라고 써져 있는데, 자, một điều 라면요, 여러분 한 가지, 한 점을 얘기하고요. Rất lạ 라고 얘기하면 lạ는 여러분 이상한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rất lạ, 매우 이상한 한 가지가 있다면요. 뭐냐면요. Bất cứ lúc nào. 자, 여러분 우리 이것도 배웠어요. 이것도 지금 현재 요 형태에서 지금 파생된 표현 중에 하나인데, 자, lúc nào cũng이라고 얘기를 하면 무슨 말이었죠?
그렇죠. 언제나 역시라는 표현이니까 항상 그렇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요 앞에 bất cứ가 들어가면 무슨 표현이 된다? Bất cứ가 들어가면 그냥 요 아이를, 요 뒤에 있는 언제나 항상이라는 표현을 강조하는 개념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든 간에 뭐뭐든지라는 게 bất cứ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항상 이렇게 표현을 좀 더 강, 강조를 하는 거죠. 그래서 bất cứ lúc nào 언제든 간에요. Chú Bình, 이 빙 아저씨는 역시나 뭘 해요? Vẫy chào. 자, 여러분 vẫy chào라고 얘기하면 뭐예요? 손을 흔들다라는 뜻입니다. 누구에게 손을 흔드냐면요. Những người chú gặp trên đường. 그렇죠. 자, 뒤에서부터 볼게요. 길 위에서 아저씨가 삼촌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향, 사람들을 향해서 항상 이렇게 손을 흔듭니다. 자, 그래서 이 남이라는 이 꼬맹이 아이는요, ngạc nhiên lắm, ngạc nhiên 하면 여러분 굉장히 놀라, 놀라운, 이렇게 뭐 이런 거를 ngạc nhiên이라고 해요. 굉장히 놀래요. 매우 놀랬어요. 그래가지고 hỏi chú 삼촌에게 hỏi 묻습니다. Chú Bình ơi, chú quen tất cả mọi người trong vùng à? 어, 빙 삼촌 하고 부르죠. 삼촌은요, quen 하면 여러분 이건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어, 알다인 거예요. 사람과 사람이 사귀다라고 얘기를 할 때 우리가 quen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Quen 누구누구 하면 그 사람을 알고 이미 사귄 상태예요. 이 사귄 게 뭐 남녀의 그런 관계가 아니라 어, 삼촌은 알아요. Tất cả mọi người 하면 뭐예요? Tất cả mọi người 모든 사람, trong vùng 하면 뭐예요? 지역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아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해가지고 아, phải không이랑 굉장히 비슷하죠. 이렇게 물어봐요. 의문사 중에 하나요. 그랬더니 chú Bình 이 삼촌이 mỉm cười, 그렇죠. Mỉm cười 여러분 cười 하면 하하하 하고 웃는 거고요. Mỉm cười 하면 이렇게 이렇게 미소를 짓는다 할 때 mỉm cười라고 합니다. 미소를 짓고요. Nói 말을 해요. 뭐라고 하냐면 không, chú chỉ biết một số người thôi. 자, không 아니. 삼촌은 chỉ 뭐뭐 thôi 하면 뭐예요, 여러분? 단지 뭐뭐만 하다. 이래서 just랑 비슷하죠. 단지 알아. 그죠? Một số 하면 몇몇의 người, 사람들만 알아. Thế mà 그런데 cháu thấy chú vẫy chào tất cả mọi người sao thế ạ? Cháu thấy 삼 제가요. 그러니까 조카인 제가요. Thấy 보니까 삼촌은 vẫy chào 손인사를 해요. 이렇게 손을 흔들어요. 누구한테? Tất cả mọi người 모든 사람한테 손을 흔들던데요. Sao thế ạ? 왜 그런 거죠? 라고 물어봐요. 아, cháu thử nghĩ xem, 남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cháu 얘야, 이 조카야. Thử 뭐뭐 xem 뭐뭐 해봐라 라는 뜻이죠. Thử 동사 xem 뭐뭐 해봐라 라는 뜻이에요. Nghĩ xem 하면 뭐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렴. 그렇죠. 남아 생각해 보렴 하면서 자, 내용 계속 갑니다. 자, khi chú vẫy một người mà người đó biết chú, anh ta sẽ rất vui. 자, khi 뭐 할 때? chú 아저씨가 vẫy 하면 여러분 vẫy chào để 손을 흔드는 거죠.
자, 한 사람에게 손을 흔들어요. 근데 사람이긴 사람인데, 자, 이 사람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영어의 that과 비슷하죠? Người đó biết chú. 어, 저. Người đó 그 사람이 biết 알아요. 아저씨를, 삼촌을 아는 한 사람에게 삼촌이 손을 흔든다면 anh ta 그 사람은요. 그쵸? 그 사람은 sẽ rất vui, 굉장히 rất vui, 즐거울 거예요. 굉장히 vui, 기쁠 거예요. Anh ta sẽ đi tiếp với tâm trạng vui vẻ. Anh ta 그는요, sẽ đi tiếp. 여러분 đi tiếp 하면 뭐예요? 계속해서 가다. 그래서 동사 tiếp 하면 뭐예요? 계속해서 동작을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먹으면 ăn tiếp, 계속해서 공부하면 học tiếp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는요, 계속해서 갈 거예요. Với 무엇과 함께 tâm trạng 하면 심정이고요. Vui vẻ 하면 기쁜이에요. 그래서 즉 기쁜 심정과 함께 계속해서 걸어갈 거야. 기쁜 마음과 함께. Còn khi chú vẫy một người mà người đó không biết chú, 그런데 음, 그리고 내가 뭐 할 때? chú 가 뭐 할 때? Vẫy 또 손을 흔들어요. 한 사람에게 손을 흔드는데, 는데 người đó 그 사람은 không biết chú. 그렇죠. 아, 삼촌을 몰라요. Không biết 모른대요. 그러면 anh ta 그 사람이 sẽ ngạc nhiên. 그렇죠. 놀랄 거예요. 그리고 tự hỏi 스스로에게 물을 겁니다. 자, tự 하고 여러분 동사. 그렇죠. 어, 스스로에게 물어봐요. Ai đấy nhỉ? 그렇죠. 누구일까? Ai đấy. 여러분 보통 ai đấy 하면 거기 누구일까? 저 사람은 누구일까? 할 때 ai đấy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화해서 어, 거기 누구야? 라고 할 때도 ai đấy라고 얘기를 하고요. nhỉ는 보통 제가 말씀드렸죠. 혼자서 독백을 하지만 뭔가 음, 상대가 내 말에 동조를 해주거나 동의했으면 할 때 보통 많이 사용하고 이건 약간 독백이에요. 그러니까 어, 누구지? 이런 거예요. Mình gặp anh ấy ở đâu nhỉ? 어, 내가 gặp 만나요. Ông ấy 그 사람을 ở đâu 어디에서 만난 거지? 하고 또 독백을 합니다. Vân vân và vân vân. 그래서 등등, 이게 등등이죠. 등등 그리고 등등 여러 가지 생각을 할 것이다 라는 것인데 베트남에선 기타 등등을 chúng ta sẽ nói là vân vân, 그죠? Vân vâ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Thế là anh ta nghĩ về chuyện này suốt trên đường đi. Thế là 그렇게 되면요. Anh ta 그는 nghĩ 생각을 합니다. 왜 무엇에 대해 생각하냐면요. Chuyện này 이 일에 대해서 계속 생각할 거예요. Suốt 하면 여러분 내내란 뜻이요. Trên đường đi. 자, đường đi가 가는 길이죠. 가는 길 위에서 내내 이 일에 대해서 그는 생각을 할 거예요. Quãng đường sẽ có vẻ ngắn lại. Quãng đường 하면 여러분 남은 거리, 그죠? 보통 여기서는 어, 내가 가야 하는 가야 하는 거리를 얘기해요. 가야 하는 길, 거리를 우리가 베트남에서 quãng đường이라고 합니다. 자, quãng đường, 이 우리가 가야 되는 거리 sẽ có vẻ, có vẻ는 뭐뭐인 것처럼 느끼다 할 때 얘기를 합니다. Ngắn lại, ngắn lại 하면 줄어들다, 짧아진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 가야 하는 길이 어때요? 생각을 내내 하다 보니까 좀 짧게 느껴지게 된다라는 거죠. Và tất cả mọi người đều cảm thấy Hạnh phúc đúng không Nam? 그리고 tất cả mọi người, 모든 사람이 모두 어떻게 했어요? Cảm thấy 느낄 거예요. Hạnh phúc, 행복하다고 느낄 거야. Đúng không Nam? 맞지 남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때요 여러분? 굉장히 굉장히 마음씨가 따뜻한 그런 한 삼촌의 어, 이야기였습니다. Nên là bây giờ chúng ta sẽ cùng nhau đọc thử. 지금부터 우리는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ần đầu tiên là cô sẽ đọc bằng giọng miền Bắc. 지금부터는 이제 하노이 발음으로 먼저 해볼게요. Người đàn ông tốt bụng. Chú Bình, chú của Nam sống ở nông thôn. Năm nào vào mùa hè, Nam cũng về thăm chú trong vài tuần. Hai chú cháu thường đi dạo với nhau rất vui. Có một điều rất lạ là bất cứ lúc nào chú Bình cũng vẫy chào những người chú gặp trên đường. Nam ngạc nhiên lắm nên hỏi chú, chú Bình ơi, chú quen tất cả mọi người trong vùng à? Chú Bình mỉm cười và nói, không, chú chỉ biết một số người thôi. Thế mà cháu thấy chú vẫy chào tất cả mọi người, sao thế ạ? À, cháu thử nghĩ xem Nam, khi chú vẫy một người mà người đó biết chú, anh ta sẽ rất vui, anh ta sẽ đi tiếp với tâm trạng vui vẻ. Còn khi chú vẫy một người mà người đó không biết chú, thì anh ta sẽ ngạc nhiên và tự hỏi, ai đấy nhỉ? Mình gặp ông ấy ở đâu nhỉ? Vân vân và vân vân. Thế là anh ta nghĩ về chuyện này suốt trên đường đi. Quãng đường sẽ có vẻ ngắn lại và tất cả mọi người đều cảm thấy hạnh phúc, đúng không Nam? 이라고 합니다. Lần này là miền Nam으로 가볼게요. Người đàn ông tốt bụng. Chú Bình, chú của Nam, sống ở nông thôn. Năm nào vào mùa hè, Nam cũng về thăm chú trong vài tuần. Hai chú cháu thường đi dạo với nhau, rất vui. Có một điều rất lạ là bất cứ lúc nào chú Bình cũng vẫy chào những người chú gặp trên đường. Nam ngạc nhiên lắm nên hỏi chú, chú Bình ơi, chú quen tất cả mọi người trong vùng mà. Chú Bình mỉm cười và nói, không, chú chỉ biết một số người thôi. Thế mà cháu thấy chú vẫy chào tất cả mọi người, sao thế ạ? À? À, cháu thử nghĩ xem Nam, khi chú vẫy một người mà người đó biết chú, anh ta sẽ rất vui, anh ta sẽ đi tiếp với tâm trạng vui vẻ. Còn khi chú vẫy một người mà người đó không biết chú, thì anh ta sẽ ngạc nhiên và tự hỏi, ai đấy nhỉ? Mình gặp ông ấy ở đâu nhỉ? Vân vân và vân vân. Thế là anh ta nghĩ về chuyện này suốt trên đường đi. Quãng đường sẽ có vẻ ngắn lại và tất cả mọi người đều cảm thấy hạnh phúc, đúng không Nam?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내용도 여러분 모두 끝이 났고요. 뭐 모르는 표현이 있거나 뭐 bất cứ lúc nào 뭐 이런 좋은 표현들은 본인이 잘 안 쓰더라도 계속해서 여러 번 쓰려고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무래도요, 이렇게 그냥 눈으로 보는 것보단 귀로 듣고요, 말을 하고 이런 게 훨씬 더 내 기억력 속에 기억 속에 저장이 잘 된다고 합니다. 이 시각보다 아무래도 청각과 이런 것들이 훨씬 한 열 배에서 열한 배 정도 기억에 더 많이 남는다고 하니까 여러분 항상 큰 소리로 따라해 주시고 많이 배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특히 여러분 좋아요 아주 아주 중요하니까요. 항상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리티비 아침에 하는 그 Study with me 같은 경우는 지금 시간이 좀 조정돼서 다음 주부터 다시 진행될 예정이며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여덟 시 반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Chào các bạn.